유튜브 댓글로 질문하신 내용이 있는데 제가 그거에 대한 답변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일단 글로는 답변을 드렸고요. 질문 내용이 저희가 사용하는 포장 비닐이 궁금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영상을 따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로 질문하신 내용이 있는데 제가 그거에 대한 답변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일단 글로는 답변을 드렸고요. 질문 내용이 저희가 사용하는 포장 비닐이 궁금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영상을 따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비닐은 이렇게 롤 형태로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폭별로 저희가 사이즈를 맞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원단 걸이에다가 폭별로 이렇게 세팅해 놓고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폴리에틸렌 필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두께는 영 점 영오, 그 다음에 가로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사백오십칠 미터 정도 감겨 있네요. 그래서 이런 걸 사서 저희가 포장할 때만큼 길이를 잘라 가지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검색해 보시면 나오니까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비닐이 저희가 쓰는 게 얇아서 포장할 때 찢어지시면 이 두께를 올려주시면 되긴 하는데, 두께를 올리면 아무래도 단가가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그것도 잘 확인하셔가지고 잘 쓰시면 좋겠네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장비는 비닐 접합기고요. 저희 사무실에서 포장할 때 많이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옆에 보시면 레버가 있는데 숫자가 적혀 있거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열이 높아지는 방식이고, 중간에 열선이 들어가서 이렇게 화면처럼 눌러주시면 접합이 되는 방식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있는 장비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따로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제가 이제 비닐 접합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열을 높였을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렇게 절단이 됩니다. 누르고 바로 떼면 안 되고요. 꼭 눌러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눌러줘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저렇게 재단이 되고요.
네, 다음은 열을 낮췄을 때는 이게 눌러주시면 비닐이 절단되진 않고요. 이렇게 그냥 눌러만 지거든요. 그래서 비닐 두께나 소재에 따라서 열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사쟁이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야간 근무 중이고요. 좀 한가하다가 요즘에 일이 좀 갑자기 몰려가지고 제 야간 근무 중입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됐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것저것 작업하는 영상을 좀 편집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물택배 보낼 때 포장하는 영상하고, 그다음에 포맥스 합지, 그다음에 출력, 그다음에 커팅까지 하는 영상들을 제가 편집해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같이 한번 보시죠. 그래서 제가 요 이미지들 같은 경우는 업체들 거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찍지 못해 가지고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런 배너류, 그래서 일단 배너는 다 마감이 되어 있고 포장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포맥스 간판들 뒤에 양면 테이프 붙여서 택배 보낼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현수막들 이렇게 시간이 퇴근 시간 돼가지고 포장은 내일 하려고 하고요. 이렇게 현수막들 다 일일이 개별 포장을 했고 주기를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번 주에 방송했던 원형 갑판, 그 다음에 자석, 그 다음에 시트, 그 다음에 이것도 시트지, 메쉬 배너, 그 다음에 전시에 쓰이는 족자, 족자도 있고요. 고리, 그 다음에 마개, 그리고 이쪽에는 폼보드 피오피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여드리면 저런 식으로 출력해서 합지한 다음에 모양 커팅을 한 제품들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미싱할 것들 이렇게 저희가 따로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구분을 다 해놨고, 왜냐하면 섞이면 안 되기 때문에 미싱할 것들만 이렇게 쪼매가지고 썼고, 요거는 이제 각목 마감하려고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일들을 하고 있거든요. 이쪽에도 뭐가 있네요. 네, 이거는 제 유튜브 구독자이신 워크프렌드 대표님께서 주문해 주신 자석들입니다. 차에다 붙이신다 그래가지고 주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내일 택배로 보낼 예정입니다. 재밌죠? 엄청? 오늘 출력에 사용될 장비는 옵티멈 유브이 장비고요. 출력 소재는 솔벤용 무광 시트지입니다. 출력 립은 토파즈고요. 이제 출력 한번 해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뭐 특정 주제를 갖고 한 게 아니라 저희 사무실에서 일하는 모습을 제가 간략하게 편집해서 브이로그식으로 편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런 영상을 잘 찍지는 않는 것 같은데 한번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유월도 마지막 주네요. 한 주 동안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